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동남아시아의 중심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는 천연가스, 팜오일 등 풍부한 천연자원을 보유함과 동시에 이슬람 금융의 허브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와 말레이시아의 보험산업에 대해 알아볼까요? 다민족 국가인 말레이시아의 인구는 말레이계, 중국계, 인도계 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용어는 말레이시아어, 통용어는 영어이고 그 밖에 중국어, 타밀어 등을 사용합니다. 말레이시아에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법과 무슬림을 대상으로 하는 샤리아법이 존재합니다. 이슬람교가 국교인 이슬람 국가이지만 헌법상 종교의 자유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중위 연령은 삼십 점 삼 세로 비교적 젊은 인구 구조를 보이고 있으나 근미래인 이천삼십 년 고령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돼 말레이시아 역시 우리나라와 정도는 다르지만 인구 고령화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구십 년대 말까지 연평균 구 퍼센트대의 고성장을 구가하고 독자적인 방식으로 아시아 외환 위기를 극복하였으나 두뇌 유출 현상, 장기 집권층의 부정부패, 친말레이계 정책으로 인한 인종차별 문제 등 성장 동력이 부족하여 선진국으로 도약하지 못하고 중진국 함정에 빠졌습니다. 현 정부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하면 이슬람 금융에 대한 언급을 빠뜨릴 수 없습니다. 세계 삼 위, 아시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말레이시아의 이슬람 금융 산업은 경제 발전의 핵심 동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세계 최대 수쿠크 발행국으로 세계 무슬림 인구의 이 퍼센트가 거주하고 있으나 이슬람 금융 규모는 세계 이슬람 금융 자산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슬람 금융의 발전은 이슬람 금융서비스법 제정 및 관련 규제 프레임워크 구축 등 적절한 규제 환경 조성과 이슬람 금융전문대학 설립 등 인프라 개발 등에 기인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말레이시아 중앙은행이 보험 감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중앙은행은 전통형 보험과 타카풀을 감독합니다. 말레이시아에는 역외 금융센터인 라부안이 존재하는데요. 라부안에서 이루어지는 금융활동에 대해서는 라부안 금융서비스 감독청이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규제 프레임워크는 기업 지배구조 적합성 및 효율성, 소비자 보호와 연관되고 보험회사는 이를 자율규제의 형식으로 준수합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전통형 보험을 대상으로 하는 금융서비스법과 이슬람 보험인 타카풀을 대상으로 하는 이슬람 금융서비스법이 존재합니다. 이와 더불어 역외 금융센터인 라부안을 대상으로 하는 라부안 금융서비스 및 증권법이 있습니다.
외국인은 말레이시아 보험회사의 최대 칠십 퍼센트의 지분을 소유할 수 있으며 재무부의 승인을 받은 경우 백 퍼센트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현지에 설립된 외국인 소유의 보험회사와 타카풀 사업자는 말레이시아 전역에 지점을 설립할 수 있고 방카슈랑스와 방카 타카풀 영업도 가능합니다. 말레이시아의 위험 기반 자기자본 제도 및 타카풀 사업자를 위한 알비씨 제도에 따라 보험회사 및 타카풀 사업자는 최소 요구 자본 적정성 비율 백삼십 퍼센트를 충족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레이시아 보험회사 및 타카풀 사업자의 내부 목표 수준은 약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였으며 총 보험산업의 자본 적정성 비율은 이백이십일 점 이 퍼센트에 달하여 건전한 수준의 자기자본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한도와 관련하여 알비씨, 알비씨티 하에서 특정 고위험 자산에 대해서만 투자 한도가 존재합니다. 다음은 말레이시아 보험시장에 대해 좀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위스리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말레이시아 보험시장은 전 세계의 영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순위로는 전 세계 삼십일 위, 보험시장 규모는 한국의 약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보험산업은 전체 지디피의 약 오 점 영 퍼센트를 차지하고 일 인당 보험 소비 정도는 연간 오백구십이 달러에 이릅니다. 말레이시아의 보험산업은 크게 생명보험업과 손해보험업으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각 보험권역은 전통형 보험과 이슬람 율법에 기반하는 타카풀로 구성됩니다. 다시 말해 생명보험업은 전통형 생명보험과 가족 타카풀로 구성되고 손해보험업은 전통형 손해보험과 일반 타카풀로 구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생명보험 중심의 시장 구조를 가지고 있고 타카풀이 전체 보험산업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말레이시아는 전통형 보험보다도 타카풀 시장에서의 성장률이 두드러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실제로 가족 타카풀과 일반 타카풀 시장 성장률은 말레이시아 지디피 성장률을 높은 수준으로 상회합니다. 보험 상품으로는 생명보험업에서 변액보험 상품이, 손해보험업에서는 자동차 보험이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통형 생명보험에서 변액보험은 전체의 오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였고, 전통형 손해보험에서 자동차 보험은 전체의 사십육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또한 외국계 보험회사의 비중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성은 특히 생명보험업에서 더욱 두드러지며 전통형 생명보험에서 에이아이에이, 그레이트 이스턴, 프루덴셜과 같은 외국계 기업이 높은 점유율을 보입니다. 한편 손해보험업의 경우 외국계 기업과 말레이시아 현지 기업이 비교적 균등히 시장을 분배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주요 현지 기업으로는 홍릉, 에티카 등이 있습니다.
판매 채널로 말레이시아 생명보험업에서는 설계사와 방카 채널이 높은 비중을 보입니다. 반면 손해보험업은 설계사의 비중이 여전히 높지만 직접 판매와 보험중개인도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반 타카풀 상품은 주로 타카풀 사업자의 지점이나 네트워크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풍부한 자원과 이슬람 금융의 허브로서 동남아 지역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경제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국내 보험회사가 새로운 수익원을 찾아 말레이시아 시장 진출을 고려한다면 타카풀 시장 성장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가족 타카풀의 경우 외국계 보험회사의 시장 점유율이 높기 때문에 이들 기업의 시장 진출 방식을 연구하는 것 또한 의미 있는 시도가 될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신흥시장으로서 경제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험산업에서도 향후 귀추가 주목됩니다.